읽기 습관과 듣기 습관. 어릴 때 책을 즐겨 읽는 읽기 습관을 들이면 평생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된다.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배인 아이는 커서도 공부를 두려워하지 않는다. 그래서 부모는 일찍부터 자녀에게 동화책, 위인전 읽기를 장려함이 좋다. 읽기 습관을 길러주기 위해서다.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하지 않는가. 그런데 어린 시절에 어린이에게 꼭 심어줘야 할 또 한 가지 습관이 있다. 그것은 바로 듣기 습관이다. 자녀를 무릎에 앉히고 성경책을 읽어주자. 매일 일정한 시간대에 약 오 분 정도 분량을 계속 읽어주면 아이에게 듣기 습관이 몸에 배게 될 것이다. 그는 커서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훌륭한 남편, 자상한 아버지가 될 것이다. 어디를 가도 사랑받는 사람이 될 것이다. 어릴 때 습관이 몸에 배지 않으면 커서 배우기란 쉽지 않다. 어릴 때 집에서 훌륭한 습관을 가르치는 부모를 둔 아이는 행복한 아이이다. 책을 읽은 후에 되새김이 중요하다. 만일 어떤 자료를 삼십 분 동안 읽는다면 반드시 삼십 분 이상 생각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. 점차적으로 생각하는 시간을 늘리고 읽는 시간을 줄이는 것이 좋다. 독서가 더 잘 될수록 읽는 시간을 줄이고 생각하는 시간을 더 늘려야 한다. 만약에 그저 책을 읽기만 하고 생각하고 소화하는 과정을 확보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잘못 읽고 있는 것이다. 수없이 많은 책을 읽고도 우리 안에 별 뽀쪽한 지식의 체계가 세워지지 않는 것은 결국은 생각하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. 우리의 지식이나 지혜에 있어서 크게 진보가 없는 것은 생각의 결여 때문이다.